안녕하세요. 차승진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삼월달 영 점 영육 원 가격대까지 폭등했었던 시바이누 코인이 삼분의 일 토막 넘게 폭락했다가 다시 반등 구간으로 전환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반등 자리에서 목표가 전략과 지지선 분석 내용 분석해 드릴 거니까요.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마무리하고 신호탄 상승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고가 매도 지지선, 고가 매도 재공략, 고가 매도 전략 잘 이용해서 비트코인 상승 구간에서의 우리 시바이누 코인 역전의 기회, 수익 극대화 전략 함께 분석해 가시기 바랍니다. 이제 본격적인 시바이누 코인에 대한 핵심 차트 분석 내용으로 넘어가기 전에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에게는 빠르게 수익 챙길 수 있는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들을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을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자, 구월 십팔일 제타체인 코인 칠백삼 원 밑에서 이제 타점을 공유를 해드렸는데, 자, 일박 이일 동안 사십 퍼센트 정도의 폭등이 나오면서 이제 큰 결과물을 하루 만에 일박 이일 동안 노려볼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저점 자리가 높아져 나가는 우상향 추세가 아직 이탈되지 않았기 때문에 눌림목 자리 반등하는 타점, 수급 들어오는 타점, 세력들이 가격을 끌어올리기 시작하는 지점에서는 재공략 타점까지 안내를 드릴 예정이니까요. 뭐 하루 이틀 만에 사십 퍼센트 수익을 챙기고 한 달 동안 곱하기 열 번을 하면 플러스 단순 계산으로만 사백 퍼센트가량의 추가 수익을 단기적 관점에서, 트레이딩 관점에서 이제 만들어갈 수 있으니까요. 어디서 매수해야 되는지 정확한 타점 같이 공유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육사사삼 칠사팔삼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전략들 함께 공부해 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에도 제가 구독자분들께 타점 공유해드렸던 유엑스링크 코인 육십 퍼센트, 그리고 그 이후에는 백 퍼센트까지도 이제 추가 상승 기록하면서 이제 크게 또 수익을 챙겨드렸으니까 오에서 이십 퍼센트 단기적 상승도 중요하지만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끌고 갈 수 있는 고가 매도 전략도 놓치지 말고 함께 전략 세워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 내용으로 돌아와서, 자, 시바이누 코인이 영 점 영이일 캔들을 과거에 이탈했다가 밑꼬리 길게 달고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폭등하고 다시 그 자리 깨고 저항받고 무너지고 이번에도 저항받았어야 정상인데 이 박스권 상단을 뚫어냈습니다. 자, 한 개를 뚫어낸다라는 거는 더 보내겠다라는 의지고 그 의지가 거래량이 실렸기 때문에 의지가 강력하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바닥에서 만들어진 저점과 고점과 저점의 변곡을 토대로 목표가 전략을 세웠을 때 단기적으로는 영 점 이삼 재돌파 여부 체크, 이 구간을 이탈했고 여기를 뚫어내면 그 다음 상방 영 점 영이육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고요. 그 다음 상방 영 점 영삼이, 그 다음 상방 영 점 영삼팔 이렇게 일단은 단기 목표가 전략 세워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네 시간 분봉상의 차트를 가지고 이제 매매 전략을 분석을 했을 때, 자, 과거의 변곡을 뚫어냈다가 이탈하고 이렇게 이제 박스권이었는데 그 박스권 자리를 이제 이탈하면서 무너졌어요. 그래서 이번에 동 가격대를 돌파하면서 시세 부양 구간으로 전환되면 일 차, 이 차, 삼 차 구간이 목표가 전략이니까 이 내용 잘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영 점 영이육, 그 다음에 영 점 영삼이, 그 다음에 영 점 영삼팔 이렇게 이제 전략 세워서 일 차, 이 차, 삼 차 수익 실현 극대화 전략 잘 세워가시고요. 위로 십오 퍼센트, 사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정도 시바이누 코인 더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염두하시고, 이제는 시바이누 코인의 눌림목 자리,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했기 때문에 여기 안 끼고 반등하면 보유, 그리고 추가 매수 가능, 그리고, 그리고 이제 저점, 손절가, 마지노선은 영 점 영일구구 자리 설정해 드릴 거니까요. 이 눌림목 구간 거래량 터지고 가격 방어 해주고 다시 거래량 터뜨리면서 매물대를 뚫어냈기 때문에 이 눌림목 자리를 깨지 않고 반등하면 눌림목 저점 매수 대응해서 물량 확보하고 다시 위로는 영 점 영이삼 돌파 여부 체크, 꺾이면 매도. 근데 이 구간을 뚫어내면 방금 브리핑 드린 위로 상방 칠십 퍼센트가량 추가 폭등 가능성 열려 있으니까요. U커브 받는 구간에서 시월, 십일월, 십이월까지 시바이누 코인의 네, 폭등 충분히 노려보시기 바라겠고, 위 매물대를 뚫어내면서 대세 상승 구간으로 전환된다면 고가 매도 전략까지 계속 안내해 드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하단에 보이는 제 번호로 시바이누라고 문자 남기셔서 실시간 매수 매도 타점들 함께 공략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종목 선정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도 오늘의 코인, 단타 코인들 추천 문자로 계속해서 안내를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오프닝 때도 이야기를 드렸습니다만은 뭐 오십에서 백 퍼센트 크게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들 돌파 자리, 눌림목 자리 계속해서 이제 이십사 시간 동안 이제 매수 타점들 선별해서 이제 좋은 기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최우선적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구월 금리 인하 시작되면서 내년 구월에서 시월까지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까지 낮아지면 자산 가격이 상승하고 미국의 부동산, 미국의 주식, 그리고 비트코인 가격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됩니다. 자, 한국 주식은 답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알트코인 그리고 비트코인 올라갈 때 수급 들어오는 코인들 가지고 급등 시세 같이 노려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제 번호로 일 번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네, 급등 코인들에 대한 타점 미리 선정, 선점할 수 있는 추천 문자를 여러분들께 답장 그리고 이제 어떻게 보면은 선점할 수 있는 기회를 같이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